여러분, 오늘 제가 전하는 이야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최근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주변에 계신 부모님이나 배우자분이 갑자기 달라진 모습을 보이셨나요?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어떤 신호들이 나타나면 정말 조심해야 하는지 너무나 잘 알게 되었습니다. 작년 가을 제 이웃에 사시던 박할아버지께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팔십이 세셨는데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매일 아침 공원에서 뵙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할아버지 모습이 보이지 않더니 얼마 후 부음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할아버지 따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몇 가지 이상한 신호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냥 나이 드니까 그러려니 했죠. 진작 알았더라면. 이 말을 들으면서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특히 칠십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은 위험 신호를 반드시 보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그 신호를 무시하거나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하면서 넘어가신 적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일곱 가지 신호는 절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것들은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는지 아십니까? 실제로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간호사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있답니다. 저 신호 보이면 육 개월 안에 온다. 물론 의학적으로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현장에서 수십 년간 경험으로 쌓인 지혜입니다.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낱낱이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신호입니다. 갑자기 음식 맛이 없어지고 식욕이 뚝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입맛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평소에 정말 좋아하시던 음식도 손이 안 가고 억지로 먹어도 금방 배가 부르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지난해 제 고향 친구 어머니가 바로 이런 증상을 보이셨습니다. 그 어머니는 평생 요리를 좋아하시고 특히 된장찌개를 정말 좋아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요새 된장찌개가 왜 이렇게 맛이 없니? 하시더래요. 처음엔 입맛이 변한 줄 알고 다른 반찬을 해드렸는데 뭘 해드려도 한두 숟가락 드시고 그만 두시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좋아하시던 군고구마도 안 드시고 심지어 손자가 사온 케이크도 배불러 하시면서 거절하시더랍니다. 그렇게 석 달 정도 지나니까 체중이 칠 킬로그램나 빠지셨대요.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이미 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답니다.
여러분, 식욕 감소는 우리 몸이 보내는 가장 첫 번째 경고입니다. 우리 몸의 장기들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가장 먼저 소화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음식을 받아들이려는 욕구가 사라지는 거예요. 특히 평소 식사를 잘하시던 분이 갑자기 밥맛이 없다고 하시면 이건 절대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한 달 이상 지속되면서 체중이 빠지기 시작하면 우리 몸은 빠르게 약해진다는 겁니다. 근육이 줄어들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다른 질병에도 쉽게 노출되는 거죠. 그래서 식욕 감소와 체중 감소는 반드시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더 무섭습니다. 갑자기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힘이 없어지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다리가 아프다는 게 아니에요. 계단을 오르기 힘들고 문을 여는 것도 힘들고 심지어 리모컨 버튼을 누르는 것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제가 아는 한 할머니는 평소 시장을 다니시는 걸 좋아하셨어요. 매일 아침 시장 가서 장도 보시고 아는 분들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그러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시장 가는 게 힘들다고 하시더래요. 오늘은 좀 피곤해서 하시면서 말입니다. 처음엔 가족들도 그러려니 했대요. 나이도 있으시고 날씨도 춥고 하니까요. 그런데 그게 일주일, 이주일 계속되더니 나중엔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 하시더랍니다. 벽을 짚고 가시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실 때도 한참 걸리시고요. 이건 의학적으로 근육 소실이라고 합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긴 하지만 갑자기 눈에 띄게 힘이 없어진다면 이건 다른 문제입니다. 심장이 약해지거나 폐 기능이 떨어지거나 또는 심각한 영양 부족 상태일 수 있거든요. 특히 병원 응급실에서는 이런 걸 보행속도 테스트라고 해서 중요하게 봅니다. 사 미터를 걷는데 오 초 이상 걸리면 위험 신호로 보거든요. 왜냐하면 걷는 속도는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니까요. 그래서 평소 잘 걸으시던 분이 갑자기 걸음이 느려지거나 자주 넘어지시거나 힘이 없다고 하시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특히 손에 힘이 없어서 뚜껑을 못 따시거나 문고리를 돌리기 힘들어 하시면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세 번째 신호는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겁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넘어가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정상적인 노화로 인한 수면 변화와 위험 신호로서의 수면 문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제 친척 어르신 한 분은 평생 밤 열 시에 주무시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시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잠을 못 이루시더래요. 그러다 겨우 잠들면 한 시간마다 깨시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완전히 지쳐 계시는 거예요. 처음엔 스트레스 때문인 줄 알고 그냥 지켜봤대요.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낮에도 정신이 멍하시고 자꾸 깜빡깜빡 조시더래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심장에 문제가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회복합니다. 심장도 쉬고 뇌도 쉬고 모든 장기가 재충전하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우리 몸은 회복할 시간이 없는 거죠. 특히 칠십 세가 넘으면 더욱 잠이 중요합니다. 게다가 잠을 못 자면 다른 문제들도 따라옵니다. 낮에 피곤하니까 활동을 안 하게 되고 그러면 근육이 더 빨리 줄어들고 식욕도 떨어지고 우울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수면 문제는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됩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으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밤에 숨이 차서 깨거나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못 자거나 다리가 저려서 깨거나 하시면 이건 단순한 불면증이 아닙니다. 심장이나 폐 또는 신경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겁니다. 바로 소변 보는 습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특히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게 되거나 소변 색깔이 이상하거나 소변 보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는 평소 밤에 한 번 정도 화장실 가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밤에 서너 번씩 화장실을 가시더래요. 그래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낮에는 피곤해 하시고요. 처음엔 물을 많이 드신 건가 싶어서 저녁에 물을 조금만 드시게 했는데 그래도 계속 화장실을 가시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진하거나 거품이 많이 나거나 심지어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건 정말 위험한 신호거든요. 신장이나 방광 또는 전립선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소변은 건강의 창문이다. 우리 몸속 상태가 소변으로 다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특히 칠십 세가 넘으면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긴 하지만 갑작스러운 변화는 위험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변을 보고 싶은데 잘 안 나오거나 힘을 줘야 나오거나 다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다고 느끼시면 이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남성분들은 전립선 문제일 수 있고 여성분들은 방광이나 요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소변 문제를 방치하면 신장까지 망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하기 정말 어려운 장기거든요. 그래서 소변 보는 습관에 변화가 생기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정신적인 부분입니다. 갑자기 기억력이 떨어지고 헷갈리시고 방향 감각을 잃으시는 겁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 친구 아버님은 평생 택시 기사를 하셨대요. 서울 구석구석 안 가본 데가 없으실 정도로 길을 잘 아시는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집에서 오 분 거리인 마트에 갔다가 길을 잃으셨대요. 한 시간 넘게 헤매시다가 경찰의 도움으로 집에 오셨는데 본인도 왜 그랬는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더래요. 처음엔 그냥 한번 실수하신 거려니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더 심각해졌답니다. 손자 이름을 헷갈리시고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모르시고 아침에 약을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도 기억 못 하시더래요. 그래서 급히 병원에 갔더니 뇌에 작은 출혈이 여러 번 있었던 거래요. 여러분, 이런 기억력 감퇴는 치매 초기 증상일 수도 있고 뇌졸중 전조 증상일 수도 있고 또는 심각한 영양 부족이나 탈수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갑작스러운 변화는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이런 증상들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평소 잘하시던 일을 갑자기 못하시거나 예를 들어 요리를 잘하시던 분이 가스불 끄는 걸 깜빡하신다거나 돈 계산을 못하신다거나 말씀하실 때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그게 뭐더라, 그거 하시는 경우가 많아지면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그리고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좋아졌다가를 반복하면 더욱 위험합니다. 이건 뇌의 혈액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작은 뇌졸중이 반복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피부와 관련된 겁니다. 갑자기 피부색이 변하거나 멍이 자주 들거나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 겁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그냥 넘어가시는데 이건 우리 몸속에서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는 어느 날 가족들이 보니까 얼굴색이 노랗게 변해 있더래요. 처음엔 조명 때문인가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 눈 흰자위까지 노랗더랍니다. 급히 병원에 갔더니 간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또 다른 할아버지는 작은 긁힌 상처가 한 달이 넘도록 아물지 않았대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는데 그 상처 부위가 점점 부어오르고 곪기 시작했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당뇨가 심각한 수준이었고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피부는 우리 몸의 거울입니다. 피부색이 창백해지거나 노랗게 변하는 건 간이나 심장 또는 혈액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예요. 멍이 자주 드는 건 혈액 응고에 문제가 있거나 영양 부족일 수 있고요. 특히 이런 걸 조심하셔야 합니다. 발이나 다리가 붓고 누르면 자국이 남는 경우, 이건 심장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손발이 차갑고 저린 경우, 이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피부가 건조하고 갈라지는 경우, 이건 탈수나 영양 부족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작은 상처가 이 주 이상 아물지 않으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작은 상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마지막 일곱 번째 신호는 감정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우울해지시거나 의욕이 없어지시거나 사람 만나는 걸 꺼려 하시는 겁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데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입니다. 제 아는 할아버지는 평소 친구분들 만나서 바둑 두시는 걸 좋아하셨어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이면 어김없이 경로당에 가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경로당에 안 가시더래요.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서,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서 하시면서요. 처음엔 가족들도 그러려니 했는데 한 달, 두 달 계속되더니 나중엔 아예 방에만 계시고 나오지 않으려 하시더래요. 식사도 방에서 혼자 하시고 티비도 안 보시고 그냥 누워만 계시더랍니다. 걱정된 가족들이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심각한 우울증이었고 그 원인이 뇌의 문제 때문이었답니다. 여러분, 감정의 변화는 단순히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우리 뇌나 몸에 문제가 있으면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도 떨어지거든요. 특히 칠십 세가 넘으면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줄어들어서 우울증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우울증이 다른 질병들을 악화시킨다는 겁니다. 우울하면 밥도 안 먹게 되고 운동도 안 하게 되고 약도 제대로 안 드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건강이 더 빨리 나빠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이런 변화가 있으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평소 밝으셨던 분이 갑자기 말이 없어지거나 짜증을 많이 내시거나 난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야 같은 말씀을 하시면 정말 위험한 겁니다. 심지어 죽고 싶다는 말씀을 하시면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곱 가지 위험 신호를 말씀드렸습니다. 식욕 감소와 체중 감소, 근력 저하와 보행 속도 감소, 수면 문제, 소변 습관 변화, 기억력 감퇴, 피부 변화, 그리고 감정 변화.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건 이런 신호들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식욕이 없어지니까 체중이 빠지고, 체중이 빠지니까 근력이 떨어지고, 근력이 떨어지니까 활동을 안 하게 되고, 활동을 안 하니까 우울해지는 식으로요. 이천이십삼 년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이런 신호를 세 가지 이상 보인 분들의 경우 일 년 안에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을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신호들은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꼭 메모하시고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나는 어디 아픈 데 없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칠십 세가 넘으면 최소한 육 개월에 한 번은 병원에 가서 기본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신장 기능, 간 기능, 이런 기본적인 것들만 검사해도 많은 문제를 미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약을 거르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정확하게 하셔야 해요. 까먹었어, 바빠서 못 갔어 이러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많이 드시라는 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드시라는 겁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가능하면 같은 시간에 드시고 한 끼에 적어도 밥 한 공기는 드시려고 노력하세요. 특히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고기, 생선, 계란, 두부, 콩 같은 것들이요. 칠십 세가 넘으면 근육이 빨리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손바닥 크기만큼은 드시려고 하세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하루에 최소 여섯 잔 이상은 드시는 게 좋아요. 나는 물 마시면 화장실 자주 가서 싫어하시는 분들 계신데 물을 안 드시면 신장이 더 나빠집니다. 조금씩이라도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매일 조금이라도 움직이셔야 합니다. 밖에 나가서 삼십 분씩 걸으시면 제일 좋고 그게 힘드시면 집안에서라도 움직이세요. 티비 보시면서 스트레칭 하시고 팔다리 움직이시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났다 하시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됩니다. 특히 다리 힘은 생명줄이에요. 다리 힘이 약해지면 쉽게 넘어집니다. 한번 넘어지면 오래 누워있게 되고 그 사이에 병이 더 잘 생깁니다. 폐렴도 오고 피가 뭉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다리 운동만큼은 꼭 하셔야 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벽이나 의자를 잡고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리기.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기. 한쪽 발로 잠깐 서 있기. 이런 간단한 동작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조금씩만 해도 달라져요. 그리고 집안 환경도 중요합니다. 욕실, 현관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두세요. 화장실이나 복도에는 손잡이를 설치하면 안전합니다. 밤에는 작은 불빛을 켜두세요. 발에 걸리는 전선이나 매트는 미리 치워두세요. 이런 준비만 해도 사고를 많이 막을 수 있습니다. 잠자리 습관도 다시 잡으셔야 합니다. 잠자기 세 시간 전에는 과식하지 마시고 커피도 피하세요. 자기 전엔 티비나 휴대폰도 끄세요. 방은 서늘하게, 불은 은은하게 해두는 게 좋습니다. 낮에는 햇볕을 조금이라도 쬐어야 밤에 잠이 잘 와요. 낮잠은 길게 자지 말고 이십 분 정도만 주무세요. 약도 빠뜨리지 말고 챙기셔야 합니다. 알람을 맞춰두거나 요일별로 약통을 나눠 쓰시면 좋아요. 여러 병원에서 약을 타신다면 모두 모아서 의사에게 꼭 보여드리세요. 약이 겹치면 몸에 해롭거든요. 그리고 매일매일 기록을 해보세요. 오늘 체중이 얼마였는지, 밥은 얼마나 드셨는지, 잠은 얼마나 주무셨는지, 기분은 어땠는지. 짧게라도 적어두면 스스로 변화를 빨리 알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져가면 의사도 훨씬 정확하게 도와줄 수 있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냉장고에 응급 연락처를 크게 써서 붙여두세요. 일일구, 가족번호, 자주 가는 병원 번호. 그리고 드시는 약 이름도 적어서 지갑에 넣어두세요. 이웃에게도 이상하면 확인 좀 해달라 하고 부탁해두면 안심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몸이 보내는 신호는 일곱 가지입니다. 밥맛이 사라지고, 걷기 힘들어지고, 잠을 못 자고, 소변이 달라지고, 기억이 자꾸 사라지고, 피부가 변하고, 마음이 달라질 때에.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꼭 기억하세요. 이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경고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바로 병원에 가고 생활을 조금만 고치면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체크해 두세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